자, 오늘은 삼 일차 두둥탁.
두둥탁.
자, 오늘 제가 저희가 저, 저저번에 이제 다이아몬드 세 개를 써서 새로운 직원을 데려오기로 했죠. 그죠?
네.
근데 새로운 직원이 어디 있을까요?
죽었어요.
어디 있을까요?
죽었어요.
어딨지?
뭐야, 어딨지?
어딨지? 쟤 어딨지?
진짜 죽었나?
죽었어요. 바보다 바보.
자, 저희 또 신입, 아, 슈슈님을 모셔봤고요.
주님? 공주 등장.
자, 무튼 이렇게 하고 오늘 이제 어, 저희 목표가 있죠?
응.
목표는 다이아 구해갖고 동물 데려오는 거랑 이제 우리 만들고 저희는 저는 이제 탐험을 떠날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신입 저희 환영회를 또 해야 되거든요. 네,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그 여기 있는 정글나무 잎 보이시죠?
응.
다 캐시면 됩니다. 응.
화이팅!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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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신입이, 어? 어?
다 캐시면 됩니다.
아, 어, 어, 네, 캐세요.
네, 이거 끝나고 이제 광지에 들어가시면 돼요.
그 나뭇잎도 다 캔 다음에 묘목 나오면
저 <clears throat> 나무에서 일하다가 미끄러질 것 같아요.
미끄러지면, 네, 버텨요.
버텨요.
안녕히 계세요.
어.
감히 신입한테 이런 걸 시키다니.
우리도 다 했어.
무조건 벌해주겠어.
우리 그거 세 시간 동안 했어.
내리갈굼이다 내리갈굼.
세 시간, 세 시간.
와, 근데 내 앞에 스켈레톤인데? 오.
죽어!
아!
죽어, 죽어, 죽어! 뭐야? 하루님이 죽을 줄은 몰랐는데?
아니야, 안 죽었어, 아직.
왜?
아이고.
잠깐만. 거기는 잘 돼가고 있나요?
아니야?
바나나 나왔어요?
아니야?
사탕수수 필요해요, 저희?
음, 있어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은데?
음.
아, 맞아.
일단 들고 와봐요.
<clears throat> 설탕으로 그거 할 수 있잖아요.
뭐야?
바퀴벌레 게이들의 슈즈.
진짜 별로다 갖다 버려요.
순간, <clears throat> 순간 페페로니도 들었네.
아니요? 사탕수수 키우겠습니다.
놀래라. 오! 어, 뭔가 노란색이 하나 떨어졌네?
어!
왜요?
어? 왜요? 터졌어요? 왜요? 어?
어쩌다 죽은 거예요? 거북이?
캥거루가 죽었구나.
내가 장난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laughs> 아니!
네?
오, 짜렌님, 디코 마이크
내가,
아니!
나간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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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거북이 좀 착착 밟으라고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내가, 내가 거북이 밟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아니! 아니!
했어, 안 했어?
아니! 아니!
내가 밟지 말라고 했잖아! 왜, 왜 밟고 그래, 그걸?
아니!
음?
여기 무덤 만들자, 무덤. 무덤. 무덤.
거북이 죽었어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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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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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거북이 죽었어요?
당신 거북이는 죽어도 돼.
아, 캥거루 죽었어요?
네, 하류님이 죽였어요.
어쩐지 아까, 어쩐지
내가 죽인 게 아니죠.
하류님이 죽였어요.
아까 캥거루한테 시비를 거시더라.
내가 거북이.
아.
그래서 아까, 아까 무슨 미션이었지?
<laughs>
아, 다시 데려와야 되잖아.
아, 이거 로그 삭제됐구나.
어딨어, 캥거루가?
하루님이 하루님 했다.
음, 나 울 거야.
어.
내 새끼 불쌍해.
아니야. 아니야.
캥거루 가죽이 있어. 캥거루 고기도 있어.
아, 캥거루 거기도 있어? 아, 캥거루 버거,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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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조용히 하세요.
좋아, 좋아.
이거를 분리를 시키자. 음. 분리? 분리를 어디다가 시키지?
우키키!
<laughs> 그거, 그 나무 좀 줘볼래요?
나무요? 몇 개요?
응, 응, 응. 아, 밑에 떨궈주세요.
여기다가 자요. 어? 맛있다.
어?
자요. 어?
아!
<clears throat> 자, 식사 배급이 있겠습니다.
잠깐, 잠깐만요.
식사 배급이.
여기랑
기다려봐요. 자, 여러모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식사 배급이 있겠습니다.
안 돼요.
여기 고기요, 고기! 고기!
고기 안 좋아하는데요.
여기 고기, 고기.
혹시 저희인가요?
그리고
그리고 나무하고
<laughs> 달콤한 열매 찾았어요.
오, 대박. 이제 할 수 있겠네.
이제 슈가 글라이더만 딱 보면 될 텐데. 우리 집. 들렸나요?
응.
알림음?
아, 또?
인사 소리?
아니, 인싸라니. 오, 뭐야. 집이 많이 달라졌어.
응.
끼리 우리는 아예 여기로 하는 거예요?
응. 하면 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
철 진짜 다이아몬드 대신 철만 엄청 캐왔거든요? 이거 인정 안 해주시나?
털, 철 좋아. 철 많이 필요해.
지금 철 이제 대략 한 세트거든. 아, 대략 두 세트?
어, 아니면 익스트림을 찾아볼까요?
익스트림?
응.
어?
근데 익스트림 진짜 없긴 하더라. 저 익스트림도 못 찾음.
아, 익스트림.
응,
못 찾았다고요?
응.
근데 익스트림이 뭐였죠?
얘, <laughs> 아니, 왠지 반응이 뭔가 애매하더라.
<laughs> 아, 아, 어, 어, 아니야, 나 알아.
그럴 줄 알았다.
어, 음, 음, 지형.
뭔데? 그치?
무슨 지형?
익스트림이 지형이야.
무슨 지형인데? 아, 좀,
Biome 이름이 익스트림이야.
무슨 지형인데?
그냥 biome 이름이 익스트림이라고.
그러면 어떻게 생겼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말고가 없다니까?
어떻게 생겼는지 말고 없어.
그냥 평범하게 생겼어.
평범하게 생겼어.
응, 응, 응.
그러면 지금 있는 장소도 익스트림이에요?
아니에요. 여긴 익스트림 아니야.
<laughs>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플레인 지형이에요.
플레인 지형이에요.
음, 참나무 있는 곳.
익스트림이 뭔, 무슨, 뭐 있는 데인데?
이것도 그냥 평범하게 생겼어요. 뭐가 있지 않아요.
뭐가 있지 않아?
정글처럼 그런 게 아니야.
그냥, 평지?
그, 아니, 그냥, 아니, 그냥 biome 이름이 익스트림이요. 평범해요.
평, 평평해?
특징이 없어.
특징이 없어.
응.
그냥, 초원!
아, 초원은 아니야.
아니, 평평하다며!
초원은 평범하지 않지?
아니, 평범, 평범하지! 초원!
아무튼 biome 이름이 익스트림이요.
익스트림. 음.
아유, 답답해서 어- 못하겠네, 이거. 아유, 정말.
<laughs>
이해 못했으면서 이해한 척하지 말어.
여, 여기도 익스트림인가? 아니, 아, 진짜, 그, 익스트림이란 biome이 있잖아요. 나 이 말은 그거지. biome이 있으면, 어떻게 생겼는데?
어떻게 안 생겼어?
<laughs>
어떻게 생기지 않았다고? 아니, 진짜 진작하게 그냥
내가 해준, 뭐야, 그대 금이가, 금이란다. 개미가 있어요.
김이?
개미.
헉, 다이아몬드다.
대박!
몇 개, 몇 개, 몇 개.
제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다야.
어, 어, 돌곡으로 캘 뻔?
어, 컴, 그치, 큰일 날 뻔했네.
하나, 둘, 셋, 넷.
어!
네 개.
그쵸, 이제 호랭이 데려올 수 있다.
네 개. 내 할 일 끝.
나는 우리 코,
난 바로 퇴근한다.
어?
코모도, 코모도, 아! 코모도 도마뱀이다! 길들여졌나? 어? 코모도 도마뱀 길들여졌어요.
헐, 대박. 우리 또 지어야 돼? 미쳤다.
어, 우리 코모도 도마뱀 어디 갔지? 코모도 도마뱀 죽었나? 아니, 안 떴잖아.
그러니 나무 배달 혹시 해주실 분?
캥거루도 죽었을 때 안 뜨긴 했어요.
얘네들이 없어져요. 이렇게 쉽게 죽어버리기 있냐고.
응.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어, 너, 너야?
당신이 내 캥거루를 죽였잖아.
너야? 어, 찾았다. 어.
이걸 찾네?
안 찾길 바랬던 것 같아요?
에헤이. 그 슈가글라이더가 좋아하는 나무가 무슨 나무예요?
자작나무?
자작나무?
야! 제 주인 패는데요?
예? 애가 사춘기가 왔나 보네.
<laughs> 아니, 안 잤거든? 길들여 잤거든?
응.
주인 패는데요?
아이고 세상에, 애가 까칠하네.
<laughs> 와, 레전드네, 진짜.
<laughs>
아이고, 그랬어요. 우리 코모도 도마뱀. 아이고, 그랬어요. 아이고, 그랬어요.
그게 뭐야?
맞나?
<laughs> 그게 뭐야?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요. 어딨어? 어이, 새끼. 아니, 아니, 얘, 얘네 자꾸, 왜 자꾸, 순, 아니, 순간이동도 아니야.
켰네, 켰어.
왜 은신술을 쓰는 거야, 대체 왜? 죽지도 않아.
<laughs> 보호색?
아니, 나, 진짜 어이없어요.
어.
에.
어, 찾았다. 너 내 애니?
내 애니는 또 뭐야? 신박한데?
얘 내 애 아니야.
<laughs> 어, 아니야.
아,
하루님, 방송 중이야, 방송 중.
아, 내 애가 아니래.
거의 뭐 아침 드라마급 대사인데? 내 애가 아니야?
내가 겁나게 구한 내, 내 썩은 살점 육십사 개는 없어진 거야?
나 오늘 많이 했다.
인정.
안녕. 내가 에미알 던져볼게. 하자!
챠렌(님), 철 두 셋 거의 반 정도?
응? 그러면 아시님 나랑 여행을 떠나자.
어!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게 있어.
잠깐만요.
무슨 여행이길래? 나도 껴줘요!
아니, 안 오는 게 좋을 거야, 하리님. 원래?
아니, 뭔가 죽이고 죽이고 죽이는 것 같아.
아니야, 그건 아니야. <laughs> 하리님 왜 거기 들어가 있어?
<laughs> 아,
하리님 내가 위험해 보여. 괜찮아? 도움이 필요하진 않죠?
어.
옆에 캥거루들이 되게 군침을 다시는 것 같은데?
챠렌(님, 삽 들고 어디 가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 모래 캐러 갈 거야.
안녕히 가세요.
어, kangaroo are allergy. 어, not the, uh, I never the savannah and banana, the savannah and banana.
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하리님, 정신 차려. 뭔 소리 하는 거야 대체?
안 돼도 혼자만의 여정을 떠나야겠어.
안 돼, 같이 가. 나랑 데이트하기로 했잖아.
어, 저기 저렇게까지 날아가? 뭐야, 뭐야, 얘. fidget spinner인가?
일단은 우리한테 두 가지의 목표가 있어.
위.
일단 계란을 구해야 되고 모래를 캐야 돼.
아하.
이제 여기서 저기로 가, 저기. 저기.
곰 한 마리 더 데려와야겠다.
저기,
응.
저기 모래.
곰, 곰 우리 작아, 하류님.
어?
어, 어딨어?
어?
말, 말을 탔는데 죽인다?
저희 애 식사 중이라서 안 돼요.
에, 공복이요?
이 여기 라마 여기 탔을 뿐인데.
안 돼. 새끼! 새끼! 앉아!
어?
저희 애 안 물어요.
찢을 뿐.
저희, 저희,
맞나?
물진 않아요.
저희,
찢을 뿐이에요.
저희 안 물어요.
아?
자, 다음 시간에. 자, 오늘 삼 회차 동물원은 여기서 끝! 다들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끝.
바이바이.